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2025 제네시스 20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중형 럭셔리 세단은 세련된 디자인, 고급 성능, 그리고 뛰어난 가성비를 통해 기존 강자들에게 계속해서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첫눈에 봐도 G80은 날렵하고 정제된 외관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시그니처 crest 그릴은 더욱 커지고 각진 형태로 재설계되었으며 양옆에 대담한 quad LED 헤드램프는 제네시스의 진화된 디자인 언어를 강조합니다. 조각처럼 다듬어진 보닛, 유려한 캐릭터 라인을 따라 흐르는 우아한 측면 실루엣, 그리고 fastback 스타일의 sloping rear end는 G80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완성합니다. 2025년형 모델은 새롭게 디자인된 20인치 알로이 휠을 장착해보다 당당한 자세를 자랑하며 넓어진 트랙과 늘어난 휠베이스는 주행 안정성과 뒷좌석 승차감을 암시합니다. 후면에는 수평으로 배열된 쌍라인의 tail lamp와 통합형 dual 배기 시스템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더합니다. Powertrain으로는 300마력을 내는 turbocharged 2.5리터 직렬 4기통 엔진과 375마력을 자랑하는 twin turbo 3.5리터 V6 두 가지가 제공되며 두 엔진 모두 8단 자동 변속기와 매끄럽게 맞물려 있으며 후륜 또는 전자식 AWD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특히 V6 모델은 고속도로 합류나 추월 시에도 여유롭고 빠른 가속을 보여주며 실내는 정숙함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은 안락함과 핸들링의 균형을 잘 잡아주며 주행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는 adaptive damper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을 정도로 고급스러움을 자랑하며 나파 가죽, open pore wood, brushed 알루미늄과 같은 프리미엄 소재가 아낌없이 사용되었습니다. 새롭게 적용된 27인치 파노라마 OLED 디스플레이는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해 미래지향적이며 직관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인터페이스는 깔끔하고 음성인식도 민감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주행 모드와 테마에 따라 변화하는 새로운 ambient lighting 시스템은 실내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킵니다. 제네시스만의 차별화된 매력은 분명합니다. 프리미엄 브랜드의 가격 없이 진정한 럭셔리를 제공합니다. 수천 달러를 더 내야 하는 경쟁 차량들과 달리 고속도로 주행 보조, 머신러닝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첨단 운전자 보조 기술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segment 최초로 마사지 기능, 공기 정화, 자세 교정까지 지원하는 wellness 시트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ownership 프로그램도 주목할 만합니다. 정기 점검 무료 서비스, valet 서비스, OTA 업데이트 등 고급 브랜드에서 기대할 만한 혜택을 여러 해 동안 제공합니다.
가격은 기본형 2.5톤 모델이 약 5만 4천 달러부터 시작되며 풀옵션 3.5톤 AWD 프레스티지 trim은 약 7만 달러 수준으로 유사하게 구성된 아우디, BMW, 벤츠 모델보다 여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을 자랑합니다. 성능, 디자인, 기술, 고급스러움을 두루 갖춘 J80은 뛰어난 가치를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2025 제네시스 G80는 단순한 럭셔리 세단이 아니라 독일 브랜드 없이도 세계적 수준의 품질, 최첨단 기능, 정제된 주행 감성을 누릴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일반 차량에서 업그레이드를 고려하든 다른 럭셔리 브랜드와 비교 중이든 J80은 반드시 눈여겨봐야 할 모델입니다. 제네시스는 자신들의 공식을 한층 더 다듬었고 2025년형은 그 정점에 이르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알려주시고 더 많은 심층 리뷰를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